함께 다섯, 넷, 셋, 둘, 하나, 출발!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사고 없이 경기를 마치는 것입니다. 5km는 계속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10km만 출발하시고 5km는 계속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5km는 계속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고 10km와 하프 코스는 지금 바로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출발하지 않은 하프 코스 선수들도 지금 바로 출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고 동굴피아 앞에 공사 중에 있으니 주위를 살피면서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직 출발하지 않은 5km와 출발하지 않은 하프 코스와 10km는 지금 바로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5km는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고 10km와 하프 코스 지금 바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5km 들어오지 마세요.